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로마서 서신을 마무리하는 내용입니다. 그럼 본문을 읽으시면서 느끼셨겠지만 마치 연말 시상식의 수상소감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바울은 여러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하며 그들과 자신의 관계에 대해서 짤막하게 설명하고 감사와 문안 인사를 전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인물들을 총 정리를 해보니까요, 총 스물여섯 명의 사람들과 다섯 개의 가정교회를 언급합니다. 이 사람들을 가지고, 이 사람들의 목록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분류를 좀 해봤는데요. 분류를 해보니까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섞여 있고요. 남자들 외에 여덟 명의 여자들이 등장합니다. 사회적 지위를 가진 사람도 있는가 하면 노예 출신으로 추정되는 사람들도 섞여 있습니다. 이름이 나오지는 않지만 가정교회에 속해 있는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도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들 중에는요, 브리스가와 아굴라처럼 이름이 익숙한 바울의 오래된 동역자들도 있고요. 여기 언급된 것 외에는 다른 곳에서는 전혀 그 자료를 찾아볼 수 없는 생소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양한 배경과 출신을 가진 사람들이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의 동역자이자 조력자가 되었고, 바울은 이 사람들 한 명 한 명을 기억하며 감사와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늘상 자신이 이야기했던 대로 복음 안에서 어떠한 차별과 장벽 없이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바울의 서신을 로마 교회에 전달하는 전달자의 역할을 맡은 사람이 누군가 하니 뵈뵈라는 여성입니다. 지극히 남성 중심의 사회였던 당시 사회를 생각할 때 바울의 서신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전달자로 이 여성인 뵈뵈가 선택됐다라는 사실부터가 바울이 얼마나 편견 없이 동역자들을 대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복음은 모든 편견과 차별을 깨트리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연합되고 통일된 것이다 라고 바울은 수차례 가르쳐 왔습니다. 그럼에도 당시 교회 안에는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차이, 또 남녀 차별, 신분의 차이와 차별 등이 교회 안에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여러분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역시도 마찬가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의 교회 안에도 보이지 않는 차별과 편견의 장벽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복음에 붙들려 살았던 바울은요, 자기 자신이 말했던 대로 이 로마서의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을 언급하며 그들이 나의 동역자였고 후원자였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통념이나 차별 없이 그 모두가 믿음 안에서 한 교회였고 한 가족 공동체였음을 바울이 직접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언급한 사람들의 나이, 성별, 출신 배경 등등은요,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한 교회로 모여 있다라는 사실만이 중요했던 것이죠. 바울은 그들이 모두가 복음 안에서 좋은 동역자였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백성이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어떤 묵상과 적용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해 볼 때 바울이 보여주었던 복음의 참된 연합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믿음이라는 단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한 교회 공동체로 모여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 모여 있는 수많은 성도님들 안에는요, 기질과 성향의 차이가 아주 분명하고요, 출신 배경과 남녀노소의 차이가 아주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안에 그로 인한 어떠한 편견과 차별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결코 복음이 보여주는 모습은 아닐 거다라는 것이죠. 복음 안에는요, 모든 차이를 깨, 뛰어넘는, 모든 다름을 깨트리는 온전한 연합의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들 기독교를요, 편협한 종교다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음 외에는 인정하지 않고 다른 종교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맞습니다. 우리는 진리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편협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한 길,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시며 구원의 진리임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은요, 복음을 가진 우리는요, 진리 위에 어떤 것에든지 얼마든지 맞춰지고 낮아지고 같아질 수 있습니다. 참된 복음을 경험한 사람은요, 바울처럼 교회 안뿐만 아니라 교회 바깥에서도 사람들에게 열린 마음과 포용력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요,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이 진리를 지키고 전파할 수 있다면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처럼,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처럼 얼마든지 그들과 같아질 수 있다라고 선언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말한 그대로 정말로 교회의 수많은 사람들, 교회 밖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오직 진리 하나만을, 복음 하나만을 가지고 교제를 나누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바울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묵상되어지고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감사와 사랑을 전하는 교회 안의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복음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다른 이들과 어떤 태도와 자세로 대하는지를 고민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단 한 가지 진리에서만큼은요, 결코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거기에서만큼은 편협해야 하고 단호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외의 모든 것에서는요, 차별과 편견을 뛰어넘는 복음의 참된 은혜가 우리 가운데 흘러나와야 한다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우리의 어떤 차별과 다름을 뛰어넘는 우리 안에 온전한 복음의 연합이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교회 밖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도요, 얼마든지 진리를 위해서라면, 복음을 위해서라면 우리가 얼마든지 그들과 맞춰지고 낮아질 수 있는 여유와 포용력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참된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사도 바울처럼 사람, 그 사람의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그 사람 안에 복음의 진리가 스며들어가기를, 그가 복음의 진리를 붙들고 있는지 이 한 가지만을 중요하게 여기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우리가 교회 안에서 혹시 차별과 편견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복음의 은혜 안에서 그 모든 게 깨어지고 온전히 연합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만나게 되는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진리, 이 말씀의 진리 외에는 다른 어떤 것들은 얼마든지 포용력 있게 그들을 맞이하고 받아주는 이 복음의, 복음의 은혜를 아는 성도의 넉넉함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그런 삶을 하루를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사도 바울이 그 자신이 복음 안에서 모든 것들이 연합될 수 있고 복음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자기 자신을 낮추고 맞춰갈 수 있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실제로 그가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 교회 안에서 그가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그들과 교제를 나누고 사랑과 동역했는지를 주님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나의 기질, 나의 성향만을 중요하게 여기며 나와 잘 맞는 사람과만 교제하며 차별과 편견의 마음으로 교회 안에서 온전한 연합을 누리지 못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사랑하는 주님, 복음의 능력이, 복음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욱 선명하게 경험되게 하셔서 우리 교회 안에 어쩌면 존재할지 모르는 모든 차별과 편견의 벽을 뛰어넘어서 복음 안에서 온전히 연합되어지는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또한 우리가 만나게 되는 교회 밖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오직 진리에 있어서만큼은 편협하게 하시고 그 외의 모든 것들에서는 얼마든지 그들과 맞춰줄 수 있는 여유와 포용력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교회 안에 모든 편견과 차별을 넘어 믿음 안에서 온전히 연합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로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여유와 포용력을 보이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부터 내일 일박 이일 동안 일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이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연합의 기쁨을 우리 청년들이 누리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복음의 은혜를 경험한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우리 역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은혜를 알고 믿었사오니 하나님, 그 복음 안에서 어떠한 차이도 어떠한 다름도 무의미해지며 오직 복음 안에서 통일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성문교회 안에 어쩌면 존재할지 모르는 차별과 편견의 마음들, 아버지, 모든 것들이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통일되어지고 연합되어짐으로 우리의 다름을 인정하고 우리의 다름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한 믿음 안에서 연합되어지는 우리 성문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편협한 마음을 깨트려 주시고 하나님 복음의 능력으로 확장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오직 진리에만큼은 편협하게 하시고 진리가 아닌 진리 외에 다른 것에 있어서만, 있어서는 얼마든지 관용을 보이고 여유를 보일 수 있는 넉넉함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부터 일청년부가 수련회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일박 이일의 이 시간 동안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하시고 이 모임들 가운데서 여러 모임의 순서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자신을 더 깊이 알아가며 서로 동역하며 연합하며 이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는 동역자로서 함께 은혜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